녹턴 견제? 반가워. 녹턴 견제 반드시 가야지. 와우, 대박. 와. <laughs> 아니, 딜 너무 시원한데요? 와우. 아, 맞아. 요새 좀 다른 챔피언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요새 뉴메타 아닌 뉴메타, 뭐 top 리신, top 카직스 약간 이런 게 좀 재밌더라고요. top에서 사파pick들 쓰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번에 버프된 다이애나를 해볼 겁니다. 이번에 공속이 좀 버프가 됐어요. 패시브랑 기본 공속이 버프가 돼가지고 제 주변 스트리머 중에 챌린저 다이애나 장인이 있거든요. 이하공이라고 챌린저 다이애나 장인인데 이 친구 빌드를 한번 좀 참고해서 써볼까 합니다. 근데 좀 신기한 게 빌드가 무조건 선 리치베인 가더라고요. 무조건 선 리치베인 고정. 에다가 룬은 난입으로 이렇게 고정해서 가더라고. 난입에다가 보호막 강타 이렇게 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top 난입 리치베인 다이애나 한번 해볼 건데 사실 이렇게 가면 너무 정석이잖아요. 이제 너무 정석으로 하면 좀 아쉽거든. 좀 더 이제 재미를 위해서 옛날에 한번 했었던 마나무네 다이애나 리치베인에다가 마나무네까지 섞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짱 재밌을 것 같죠? 이 리치베인이랑 난입 빌드는 사실 쓰셔도 되는데 마나무네는 쓰시면 안됩니다. 진짜 순수 재미. 진짜 순수 재미용이에요. 한번 재밌게 즐기러 가죠. 바로 갑시다. 아, 근데 문도 박사는 좀 빡셀 것 같은데? 다이애나로 잡을 수가 있나? 살짝 걱정이긴 한데 가보자고. 마순팔. 오케이. 손해. 근데 초반에는 진짜 그냥 마순팔만 뜯는 게 맞다. 마순팔. 지금 난입. 근처에 저희 정글이 와가지고 이거 약간 개가 안 온쳐. 지금. 그렇지. 이러면은 연운 좀 빨리 나왔다. 좋은데요? 스택 야무지게 쌓아보자. 지금 난입으로 한 턴 빠지고. 좋은데? 에잇! 감정적인 딜교환. 따끔하지? 다음번에 킬각도 낼만 하겠는데요? 가볼까? 오호, 이 킬각이 나왔네? 좋은데요? 다이애나 세다. 확실히 맛있네. 아, 근데 이제 문도 6레벨 찍혀서 잡기는 좀 힘들 것 같죠? 에잇! 약간 이렇게 난입만 터트리고 빠지자. 궁극기 빼면 더 좋긴 한데 아마 궁극기 빼긴 좀 쉽지 않을 거예요. 난입 쿨 타임 돌려서 할게요. 제가 또 이게 렝가 할 때 난입 렝가 많이 했었거든.
오케이, 궁 좀 싸게 뺐고. 정글 불러가지고 이거 dive 한번 하죠? 가자! 그렇지. 안전하게 dive까지. 이러면 리치베인 나오겠는데, 좀 있으면? 자, 대망의 리치베인까지 나옵니다. 오케이, 리치베인까지 하나 뽑아주고. 이번 판은 좀 연운 stack 좀 잘 쌓아가지고 마나무네 금방 나오겠다. 진짜 오랜만에 하는 마나무네 다이애나인데 재밌게 해보죠. 나 리치베인 나왔는데 싸울래? 피해주고. 리치베인, 리치베인 다이애나. 오케이. 자신 있는 거야? <laughs> 노궁? 문두가 궁 써도 이제 잡을만 하네요, 보니까. 이거 5초 뒤에 kill각이다. 9레벨 찍고 딱 kill각 보죠. passive stack 모아놓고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잠깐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살았다.
적 더블
<laughs> 어떻게 잘 살았네.
적을
살아서 다행인데요? 나쁘지 않다. 평타, 평타, 난입. 평타, 평타. <laughs> 그래, 이게 리치베인이 나온 다이애나지. 아. 에잇! 감정적인 딜교환. Q를 못 맞추긴 했는데? 나쁘지 않다. 다 잡을만한데? 그렇지. 좋았습니다. 시원하다. 아, 근데 이번 판 좀 마나무네 stack 되게 잘 쌓았다. 이게 또 포탑 철거가 맛있기 때문에 다이애나는 야무지게 뜯어볼게요. 오우, 맛있고. 와, 템 잘 나왔다. 이러면은 집 가서 마나무네까지 하나 뽑아올게요. 오케이, 마나무네까지 온. 가보자고. 이게 지금 마나무네 stack도 잘 쌓아놔서 좋긴 해. 가줄게. 텔 타긴 했는데 잡긴 했다. 일단 무람 하나 떴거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어떻게 저게 다 안되냐? 아깝다. 무람 하나로 입힌 피해량 786. 아니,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려나 좀 궁금한데. 어? 문도야 반가워. 난입. 여기 근처에 뭐 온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애들 다 위쪽이긴 하다. 문도한테 계속 실험해봐? Q 데미지. 에잇! 아이, 센데? 평타, 평타. 어?
와, 이겼다. <laughs> 어떻게 이겼네 그래도. 지속딜이 나쁘진 않죠? 재밌다. 바로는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 아, 줘야겠다. 까비. 쓰레쉬 먼저 한번 살짝 가볼게요. 나 좀 먼데? 칼리스타가 안 띄워지긴 했는데 괜찮아. 야이에나 한번 보여줬다.
포탑이 파괴되었.
문도박사까지 한번? 문도박사야 싸우자. 지금 그렇지. 좋습니다. 무라마나를 입힌 피해량 2800 정도 피해 입혔네요. 일단 라바돈까지 떠서 좀 많이 세긴 할 거거든? 가볼까? 반가워. 지금. <laughs> 대박. 어? 무라마나 핑퐁만? 맞아요? 야이에나 야무지게 들어가긴 했는데. <laughs>
더블 킬.
와, 잠깐만, 이게 이렇게죠? 와, 말도 안 돼. <laughs> GG. 까비요. 아, 근데 너무 아쉽게 끝나는데? 한 판만 더 해볼까? 감 잡아서 다음 판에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다음 판 가죠? 나르 상대로 가볼 거고요. 마순팔. 그렇지. 초반에는 그냥 마순팔만 뜯는 걸로? 마순팔. 마순팔. 오. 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 그래도 맞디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못 참잖아? 그냥 플래시 써버려. 초기 안 됐어. 괜찮아요? 안 괜찮아요. 다음번에 킬각. 진짜임. 그렇지. 킬각이지. 메가나르 됐으면 지긴 했겠다. 지금 에잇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. 근데 센데? 잡았는데요? 진짜 잡았음.
이야, 딜이 시원하다. 약간 제가 이동기 많은 챔피언들을 좀 좋아하거든요. 재밌는데? 자, 가보자. <laughs> 다이브 가야겠지. 아이고, 추가 빗나가긴 했는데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괜찮아요. 깡딜로 그냥 잡아버려. 일단 포블까지 이러고 리치베인 하나 사올게요. 이 코어는 마나무네로. 아! 가자! 모르겠다. 이거 못 참겠는데?
당했습니다.
잡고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
제리까지 잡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오케이, 마나무네까지 떴습니다. <laughs> 꿀잼템 2개나 올려버렸어. 가보자. 케인식 다이애나로 갈게요. 이거는 근데 따라하시면 안됩니다. 일단 무라마나가 나오긴 했거든요. 무라마나 열심히 뽑았다. 아리 한번 잡아볼까? 아리가 좀 많이 잘 커서 근데. 아이고. 그렇지. 시원하다. 까서 벨트까지 하나 뽑아올게요. 무라마나도 떴고 이제부터 시작. 어이구, 좀 애매한데요? 앞라인 먼저 잡아주고 잡아주고. 이게 다이애나지? 이러면 사연까지 먹을만한데? 각이 너무 예뻤다. 확실히 무라마나가 재밌어. <laughs> 이게 좀 꿀잼이긴 해요. 아리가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한번? 어? 반갑고 딜만 넣고 빠질게요. 난입 쿨 돌리고 한 번만 더 가자. 아. 오호. 살 수 있나요? 다이애나라면? 그렇지, 이게 다이애나지. 트리플 킬. 이게 무라마나 다이애나다. 자, 라바돈까지 떴습니다. 이제부터 무조건 원콤 나겠다. 다 원콤 낼만하죠? 아, 근데 딜이 얼마나 나오려나 좀 궁금한데? <laughs> 딜 봐. 맛있다. 무라마나로 데미지 넣어주면서 평타, 평타, 평타. 다음 무라마나. 들어가시고. <laughs> 좋습니다. 무라마나로 입힌 피해량 2000. 늦게 나온 거 치곤 많이 들어갔는데? 나는 근데 마나무네 컨텐츠 할 때가 제일 재밌어. 제가 무라마나라는 아이템을 진짜 좋아해서. 이거 먹고 장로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? 녹턴 견제? 반가워. 녹턴 견제 반드시 가야지. 와우, 대박. 와. <laughs> 아니, 딜 너무 시원한데요? 와우. <laughs> 이게 무라마나 다이애나? 끝났다. 재밌게 했네요. 나이스. 와, 딜량 1등 47,000으로 1등 했네요. 약간 오늘은 뉴메타 아닌 뉴메타 해봤는데 마나무네 다이애나는 뉴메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